강남에서 최근 거래된 이 건물 제가 사고 싶었거든요. 안녕하세요. 남승은 팀장입니다. 어, 요즘 빌딩 투자의 흐름이 많이 바뀌었죠. 전통적인 수요 원탑 강남이 예전에 비해 좀 외면을 받고 있습니다. 매수 희망 고객분들 이렇게 상담해보면 강남보다 요즘은 오히려 성수, 한남 이런 지역을 더 선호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이유는 임대료, 공실 리스크. 사실 지금 내수 경기가 워낙 안 좋다 보니까 강남의 많은 근생 건물들이 공실로 있어요. 음, 직접 사용할 분들이 아니라면 고민되는 매물들이 많죠. 강남 안에서 성수, 한남 같은 상권을 품은 곳이 없다 보니까 지금 성수동 같은 경우는 평당 사억을 넘고 뭐 이면도 이억이 넘고 단기적으로 차익 실현하고 이런 일들이 많이 보이다 보니 이 강남보다 성수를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늘어났죠. 근데 오히려 이런 상황을 역으로 이용해서 기회로 가져가신 분들이 있습니다. 최근 강남에서 제가 사고 싶었던 건물이 하나 있었는데요. 최근 백억에 거래된 이 건물, 제가 예전에 삼성동 인근에 구십억대 거래된 건물 제가 사고 싶었다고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또 제가 사고 싶었던 건물이 바로 이겁니다. 삼성중앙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 이면에 있는 건물인데요. 이 일대가 뭐 상권이 크게 발달해 있고 한 지역은 아니지만 역과의 접근성이 좋아서 사무실이나 뭐 생활상권 업종들 꾸준히 임대 가져가기 괜찮아요. 팔 미터, 육 미터 도로 코너라 가시성도 잘 나옵니다. 이 건물이 대지 팔십오 평으로 평당 약 일억 일천만 원 선에 거래가 됐어요. 요즘 성수동은 뭐 차 진입 자체가 어려운 뭐 좁은 도로에 있는 곳들도 뭐 평당 이억에 육박하게 거래가 되는 마당에 오히려 강남 집가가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이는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건물 장점이 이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용적률이 이백육십구 퍼센트인 건물이에요. 어, 십육 년도에 약간의 리모델링이 된 건물이라 현재로서는 뭐 큰 수선은 필요 없는 상태입니다. 승강기도 좀 노후되긴 했지만 있고 주차 대수도 여섯 대 나오는 건물이고요. 근데 현재 임대료 수준이 높진 않아요. 비어있는 층도 있고 하거든요. 그래서 레버리지를 풀로 해서 접근해야 하는 분들은 매입이 어려우셨을 거예요. 어, 명도가 되는 조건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직접 쓰기에도 좀 애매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런 건 가져갔어야 한다 생각했던 건물입니다. 지금 사실 강남을 어려워하시는 게 대출 칠, 팔십 퍼센트 이렇게 풀로 일으켜서 최대로 보는 분들은 강남에 그만큼 이자 감당이 가능한 매물을 찾는 게 어렵다 보니까 접근이 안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성수 같은 곳은 임대료로 이자 감당이 되는 건물들이 보이고 있어서 거길 더 선호하시는 건데, 이 건물은 레버리지 비율을 낮추고 장기 보유로 보기에 아주 괜찮은 방향성의 건물이었다 생각됩니다.
평당가, 뭐 용적률 이득이라는 물리적인 장점, 그리고 역세권 입지, 도로, 뭐 모든 조건들이 다 괜찮았거든요. 이 건물의 과거 거래 내역을 보면 투자의 방향성이 좀 보여요. 십육 년도에 사십이억에 매입해서 이십오 년에 백억에 exit를 하셨어요. 이게 바로 장기 보유의 힘입니다. 구 년 보유해서 단순 차익 오십팔억. 원래 이 건물이 최초 호가가 백오십억이었어요. 어, 그러다가 백이십억, 뭐 백십억 이렇게 조금씩 조정이 되면서 결국 백억의 도장이 찍혔는데, 이렇게 장기 보유하신 분들의 건물에서 조정폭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이 거래는 매도인, 매수인 모두 윈윈이죠. 음, 이게 건물 투자의 정석이 아닐까 싶은데요. 요즘 제가 고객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건물 투자 방향성이거든요. 강남은 이제 이런 방향성으로 보셔야 하는 시기입니다. 안정적인 입지에 레버리지 비율 줄여서 어, 대출 압박이 너무 크지 않게끔, 그리고 현금 파킹 목적의 장기 보유. 어, 이런 기회들이 지금 강남에서 종종 보이고 있습니다. 어, 성수, 한남 이런 쪽에 많은 분들이 홀려 계신 사이에 누군가는 강남에서 또 다른 방향성의 기회를 잡고 있는 거죠. 이 건물도 좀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거래가 됐어요. 여기도 학동역 초역세권에 인테리어 관련 업체들 몰려있는 라인 이면인데 전체 명도 가능한 조건이라 뭐 승강기 넣고 대수선에서 직접 쓰실 분이 매입하시지 않았을까 싶어요. 근데 백이십억에 대지면적 백구 평으로 평당 약 일억 일천만 원 정도의 손바뀜이 됐거든요. 여기도 평당가 괜찮죠. 이 건물도 최초 호가가 백오십억이었는데 백이십억까지 좀 조정이 되면서 결국 거래가 됐습니다. 요즘 성수동, 한남동 막 평당 이억 넘어가는 것들 보다가 강남 건물들 보면 어? 오히려 저렴한데? 이런 생각 드는 매물들이 꽤나 있는 거죠. 근데 강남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양극화는 계속 심화될 거거든요. 예전처럼 뭐 주거지역 안에 나홀로 덜렁 근생 건물 이런 입지 이제 안 먹힙니다. 내수가 안 좋죠. 음, 그만큼 사무실 임차 수요도 줄어들고 있어요. 그러면 결국 강남 내에서도 주요 입지들, 어, 역과의 접근성이 나오는 곳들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런 입지에서 메리트 있는 가격이 있다? 그런 건 잡아야죠. 물론 강남을 뭐 성수, 한남 이런 상권 기반 입지들과 비교하면 안 되죠. 강남에서 지금 제일 핫하다는 도산공원 인근 상권도 지금 성수동만큼 유동인구 안 나옵니다. 어, 세로수길도 그렇고요. 오히려 안정적인 거는 강남역 전통 상권이 안정적이에요. 어, 전통 상권인 만큼 큰 기복 없는 유동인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강남에서도 이렇게 더 컴팩트하게 안정적인 주요 입지들만 검토를 하셔야겠죠. 지금 건물 검토하다가 많이들 고민하시는 부분이, 아, 내가 검토하는 매물 금액대가 너무 작아서 마음에 드는 게 안 나오는 건가? 레버리지를 더 공격적으로 늘려서 금액대를 높이면 좀 더 나은 게 있으려나? 이런 고민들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뭐 아예 막 삼사백억 이래서 대로변에 뭐 안정적으로 수익률이 나오는 덩어리 큰 이런 건물을 매입 가능한 금액까지 키우는 게 아니라면 뭐 백억 초반대 검토하던 거를 백칠십억에서 백팔십억 정도로 늘려볼까? 이 정도 볼륨감은 백억이나 백팔십억이나 사실상 상황은 비슷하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반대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 레버리지를 더 키워볼까가 아니고 오히려 레버리지를 줄이고 어, 현재 이 낮은 수익률을 대비하면서 입지적으로 장기 보유할 만한 곳들을 찾아야 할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결국 부동산은 이 장기 보유 앞에 장사 없어요. 지금은 뭐 엄청난 차익을 보겠다, 뭐 극강의 수익률인 건물을 사겠다, 뭐 이런 방향성은 어렵습니다. 사실상 뭐 도산공원 라인에서도 브랜드들이 막 높은 임대료를 내면서 들어올 만한 건물은 몇 개 없어요. 그런 곳들은 이미 높은 가격에 손바뀜이 다 됐고요. 성수동도 마찬가지예요. 그 연무장길 메인에서 팝업 돌아가고 뭐 브랜드들이 한 달에 월 일억씩 막 꽂으면서 들어올 만한 건물 몇 개 없어요. 그런 곳을 찾아내서 거기를 뭐 평당 사억씩 주고 개인이 따라 들어가서 뭐 계속 팝업 돌리고 브랜드 유치해서 운영하고 이런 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연무장길 인근 건물들도 매입하려면 지금 정말 고민 많이 하셔야 할 시기입니다. 그래서 어느 한 지역, 어디 한 지역에 꽂혀 있기보다는 여러 방면으로 좀 현실적인 방향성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강남 불패는 뭐 이제 옛날 말이라던데, 끝났다던데 이런 얘기들 하시는데, 강남 건물값이 막 떨어지고 망한다? 빌딩 시장이 망한다? 그런 상황이 만약에 발생을 한다면 그건 거의 대한민국이 망하는 것과 다름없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 논리라면 어디든 투자하면 안 되지 않을까요? 강남 안에서도 주요 입지들은 시기 상관없이 언제나 주목해야 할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지금 가격적으로 매력적인 것들이 간혹 보이고 있으니까 계속 검토하고 오퍼 넣고 뭐 적극적으로 좀 움직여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빌딩 매매 관련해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